찬송가 사백십이 장 드리겠습니다. 사백십이 장입니다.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맑은 바람이 울려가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고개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는 주의 근고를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일 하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아, 오늘 에베소서 마지막 새벽 예배 시간입니다. 제가 보니까 기록을 보니 올해 삼월 십일일부터 에베소서를 새벽 예배 때 말씀을 나눴는데 한 일곱 달, 한 보름 정도, 이렇게 칠 개월 정도 에베소서를 같이 보면서, 예전에 제가 이제 저희 교회 부임해서 수요 예배 때 에베소서를 한번 강의했었는데, 야, 아무것도 모르고 했어요. 그 전에 또 교회에서 성경 공부로 에베소서도 했는데 어렴풋 하다가 이게 성경은 이렇게 빨리 가면 안 돼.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반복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아, 에베소서가 이런 말씀이구나. 그리고 또 은혜스러운 것이 이런 배경 때문에 에베소서가 기록이 되었구나, 그런 걸 알게 되니까 어, 참 너무 감사하고 또 은혜로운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한 권을 좀 이렇게 깊이 있게 말씀을 이해하고 파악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유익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다음 주부터는 골로새서 비슷해요. 비슷하게 썼으니까 같이 내용이 비슷합니다. 아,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전도를 하여서 세워진, 그리고 바울 사도가 개척한 교회 중에 가장 오래 머물면서 삼 년입니다. 아, 지금 보면은 얼마 안 된 기간이지만 그 당시는 굉장히 긴 기간이에요. 그래서 아마 오래 머무르셨으니까 이 교인들하고 가장 깊은 정이 들지 않았겠는가, 뭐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이 마음에 굉장히 각별한 교회예요. 그리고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다시 에베소 성도님들을 만난다는 기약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아마 어렴풋하게 바울 사도가 못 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심혈을 기울여서 에베소 어, 서신을 보내고 그 마지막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이제 축복하는 축도, 축복의 기도를 하는데, 야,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인들을 그 다양한 감정을 가지고 오래 정이 들고 다시 보지 못하고 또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제 마지막 축복하는 기도로 끝맺음을 할 때 뭘 축복할까, 그런 것을 보면은 어, 세 가지를 축복합니다. 이십삼 장 보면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께로부터 평안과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주시는 성령님을 통하여 오는 샬롬, 신약은 에이레, 구약은 샬롬입니다. 샬롬의 평안과 평강이 가득 넘치는 교회이기를 원합니다. 이게 제가 서신서 할 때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아멘.
어, 하고 싶은 마지막 요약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어디 있다고 그랬습니까? 끝에 마지막에 여기 축복하는 기도 속에다가 딱 집어넣어놨어요. 에베소서를 쓴 목적 자체가 뭡니까? 서로 갈등하지 말라고. 교회 교인들끼리 갈등하지 말라고. 그래서 마지막에 축복하는 것도 교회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가득 넘치기를 원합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축복기도 그렇게 합니다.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아, 그렇지, 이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전체 내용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은 교회입니다. 교회 안에 믿음의 기초를 둔 그런 이 사랑은 아가페입니다. 아주 헌신적인 사랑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이게 지금 어, 좀 다르게 이게 축도를 고린도 교회랑 다르게, 고린도 교회는 우리가 이제 매주 주일날 하는 그런 형식의 축도를 했는데 조금 다르게 축도를 한 거예요.
아멘.
어, 왜냐하면은 에베소 교회 에베소서를 쓴 그 맥락에서 지금 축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의 평화가 가득 차게 넘칩니다. 교회 평화가 가득 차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 미워하고 뭐 서로 이렇게 갈등을 하지 않아야 평화로지 교회가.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힘이 어디서 나온다고 했습니까? 에베소서 사 장에 보면 어, 서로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고, 그런데 이 사랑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아멘.
믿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믿음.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성령, 성령님께서 열매를 맺고 은혜를 주시는 믿음의 뿌리를 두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특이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믿음을 겸한, 이게 기초를 둔 이런 표현입니다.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아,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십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모든 성도님들입니다. 뭐가 있으라고요? 어, 하나님과 주님이 주시는 어, 은혜, 카리스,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네.
그래서 은혜가, 은혜가, 교회가, 교회는 은혜가 덮어야 돼. 은혜, 이 교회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가 안개처럼 촉촉하게 덮어 있어야 되고, 우리의 심령이 은혜로 촉촉하게 적셔져야 그 카리스에서 파생된 단어들 카라, 기쁨이 넘치고, 또 유카리스테오, 감사가 넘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 은혜예요.
아멘.
그래서 은혜를 구해. 마음을 열고, 주님, 오늘 새벽에도 새벽 예배 갑니다. 은혜로 내 심령이 촉촉하게 적셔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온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젖어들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그 은혜의 관점의 시선으로 안경을 쓰고 보아야 한단 말이에요. 아, 그랬습니다.
아멘.
이 세 가지를 축복한 거예요. 교회 안에 평강이 넘치기를 원하고, 사랑이 넘치기를 원하고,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있을지어다. 이렇게 하면서 에베소서를 마치는 거예요.
아, 일곱 달 동안 같이 말씀을 나눠서 너무 감사합니다. 간략해서 이제 다음 주 수요일에 한번 복습 총체적으로 한번 하고, 또 너무 간략하니까 아, 신령한 복, 그 다음에 이 장 삼 장 어, 교회, 그 다음에 사 장 성도의 교회 생활, 성도의 경건 생활, 성도의 가정 생활, 성도의 영적 전투, 이렇게 하면은 에베소서는 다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이 마지막 축복하는 두 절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 사도를 통하여서 에베소 교회에 마지막으로 축복하는 이 기도의 말씀을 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늘 우리 하늘뜻 교회도 온 교회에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의 평강이 넘치기를 원하옵고, 우리는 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을 기초로 한 성도 간의 사랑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사오니 앉으나 서나 사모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우리의 심령이 촉촉하게 적셔지기를 원하옵고, 믿음의 기초를 둔 사랑이 우리의 심령에 넘쳐나기를 원하옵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 안에 아버지 샬롬의 평강이 넘치는 그런 우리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늘뜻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온 성도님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주어서 더 아름답고 귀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교회로, 건강한 교회로, 화목한 교회로, 행복한 교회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은혜 가운데에서 에베소서 한 권을 또 정리하게 하시고 다음 주간부터 골로새서 말씀을 같이 나눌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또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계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계시옵소서. 주여.